눈에 아무 이상 없다던 53세 직장인, 안저 사진 한 장이 실명 위기를 막았습니다. 시력도 1.0이고 안압도 정상인데요. 그는 단지 고혈압 때문에 혹시 몰라 안저검사를 받으러 왔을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망막에 미세출혈, 시신경 주변엔 부종, 고혈압성 망막병증 3단계, 6개월만 늦었으면 시야가 영구 손상될 수도 있었던 상태였습니다. 그땐 정말 아무 증상이 없었어요. 그냥 시간이 없어서 안 갔던 건데요. 많은 눈 질환은 증상이 없을 때만 살릴 수 있습니다. 서울강안과의원에서는 정밀 안저 촬영, 전문의 직접 판독, 꼭 필요한 설명만. 당뇨, 고혈압이 있다면 지금 당장 안저검사 받으세요. 눈에 아무 증상 없어도 실명은 조용히 다가옵니다. 오늘 안저검사 한 장이 10년 뒤 시력을 지켜줍니다. 서울강안과의원 정직한 진료, 실명 예방의 시작, 거여역 4번 출구, 바로 앞 건물, 전화 02-3401-8383.